지난 이월 윈스턴이란 이름의 초대형 태풍이 남태평양 피지를 덮쳤습니다. 이 천재지변으로 피지 수바대교구의 원죄 없으신 성모성심 성당이 큰 피해를 입었는데요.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지붕이 거의 다 날아간 모습입니다. 이 위기의 성당을 당시 대전교구가 긴급 지원했습니다. 지금 한창 복구 작업을 진행 중인데 이 도움을 받은 원죄 없으신 성모성심 성당에서 감사의 편지를 대전교구에 보내왔습니다. 대전교구는 최근 피지 수바대교구의 원죄 없으신 성모성심 본당 주임 니미 신부로부터 감사 편지를 받았습니다. 니미 신부는 편지에서 대전교구가 보내주신 성원에 감사드린다며 성금은 주택과 성당 복구 기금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일 남태평양 피지를 덮친 윈스턴은 최고 등급인 카테고리 오의 초대형 사이클론으로 현재까지 남반구를 강타한 사이클론으로는 가장 강력했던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십이 미터가 넘는 파도와 순간시속 최대 삼백오십 킬로미터의 강풍으로 피지 코로민 사천오백 명 중 절반인 이천 명을 비롯해 팔천여 명이 집을 잃고 이재민이 됐으며 인구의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구십만 명이 단전으로 고생하는 등 피지 사상 최악의 피해를 남겼습니다. 피지 교회가 큰 피해를 입었다는 소식을 접한 대전교구는 지난 사월 십오일 현지에서 선교활동 중인 교구 소속 이용범 신부를 통해 수바대교구에 삼만 달러의 성금을 전달했습니다.